이거 뭐야 이거? 그냥 이게 근데 논알콜 알콜만 있는 것 같아.
동현이 만나고 또 왔어요. 진짜 웃기다. 귀여워. 헤헤헤. 서야. 웃기다. 진짜 웃겨. 아니, 너무 웃기고요. 그니까.
생맥은 없어서 편의점 맥주로 대체. 엉덩이 개뜨거워. 우리 짠하자. 전 캔디. 하루도 술을 쉬는 날이 없. 짠. 야, 근데 진짜 가까운데? 너무 괜찮은데? 깨갱인데? 진덕이 대. 너는 진짜 대단하다. 진덕이 대.
안녕하세요 여러분, 빈지노입니다. 내 to-do list는 maximalist. 이런저런 게 날 가로막고 있어. 몇 주째 엎치락 뒤치락.
아, 감사합니다.
Paris in the rain, Paris in the rain. Walking down an empty street with puddles underneath our feet.
네, 여기 사랑을 나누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곧 나올 저의 첫 솔로 앨범에 수록될 곡 한 곡 나우와 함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Dandelion sky, hard to see when the sun is in my eyes. Colorblind, 너는 왜 동그라미 We'll be great either way. Oh, 속삭인 순간 My oh my, flying high. You're my little dandelion. Spitting poetry like a romantic. But you and I both cross the Atlantic. Sing it to the bottom, get the keys to Atlantis. My gravity is pulling me 지금 따라 부르는 네가 가느다란 목소리로 불어봤던 그대. Dandelion in the sky, hard to see when the sun is in my eyes. Colorblind, 너는 왜 덩그러니 길가에. We'll be great either way. Either way. 속삭인 순간, my oh my, flying high. You're my little dandelion.
서재표 make some noise.
You're my little dandelion.
감사합니다. Let's go now. Thank you.
기억 미화. 네, 어떻게 돼요? 등장했을 때 네. 심장이 거진 격려 맞고요. 한 진짜 5억 썼는데 어떡해요? 사랑이니까. 그렇게 사랑하신답니다. 사랑해.
어디가 좋을까? 여기?
제가 언니를 위해서 일단 삼각대, 근데 삼각대가 있어요. 삼각대가 있고, 근데 진짜 이런 거 처음 봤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나도 떨려. 어떡해? 조명. 저기 조명이 있어. 소름 돋아. 어떡해.
아, 괘씸하다.
여러분, 제가 베스트를 찾았는데 이게 베스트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느낌인데 사실 이게 그렇게 밝게 하는 건지 모르겠고 이 형광등이 솔직히 제일 밝고.
덜덜. 리코는 잊지 않았다. 이것도 앤톤이에요. 앤톤 있어.
6초만 사야지.
일본반 고민이 되지만 안 사겠어요. 귀엽다. 드디어 이거 먼저 볼게. 응. 누굴까? 이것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진짜 너무 갖고 싶어. 나도 드디어 위치 있다. 여기 그 안에 그게 있는 거야. 이게 그 여기에다가 앨범이야? 어, 그게 앨범인 거야. 미안.
위시 원래 단체인가요? 그런가 보. 여기 여기 여기. 이건 누굴까? 어, 타코야다. 이건 타코야가 적었네. 아, 그러네. 뭐가 어디 있는데? 이 안에 있나 보네요? 아, 있어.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귀엽다. 이렇게 하기. 뭔데? 이거잖아. 저기요. 내가 왜 저렇게 제이인 줄 알았어. 제이 아까 내가 제이야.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서울 NCT. 안녕하세요, NCT WISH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NCT WISH 제이입니다.
NCT WISH의 타쿠야입니다.
네, NCT WISH의 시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키입니다.
안녕하세요, 료입니다.
네, 오늘 와 진짜 많이 모였네요, 여러분. 그러게요.
고마워요.
<laughs> 여러분, 저희가 방금 음악 중심 하고 왔잖아요.
고마워요.
무대 다들 어떠셨나요? 오, 저희 오늘 새 옷도 입었는데 옷도 예쁘죠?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온이 형이 MC를 했는데요.
아, 그죠.
<laughs> 여러분 보셨어요?
아주
박수!
박수! 우리 리더 수고했다.
멋있었어요. 아주 수고했다.
우리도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오늘 점심 뭐 먹었어?
점심?
점심 뭐 먹었더라?
점심?
점심 뭐 먹었더라?
저 카츠동 먹었어요.
뭐였지? 아, 맞아. 나도.
카츠동.
돈까스.
아, 가츠동 먹었어요, 저희 점심. 맛있었어요. 저희 모닝콜 해줘. 모닝콜. 그럼 한 명씩?
오케이.
한 명씩?
한 명씩.
아, 일어나! 일어나!
자기야, 일어나.
아, 원래 일어나.
아, 빨리 일어나라니까.
퍼뜩퍼뜩 안 일어나나? 좋습니다. 5, 6, 7. 여기까지.
와.
감사합니다. <laughs> 더 다음 주는 더 잘해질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내일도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시간 내서 우리 보러 와줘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밖에 비 오니까 조심히 가고.
네.
알았죠?
저녁밥 잘 챙겨 먹고.